네. 그데 그 게임을 켜면 하면... 아마도 그때부터 하실 수 있을텐데 그처음부터는 그거 아유거 음주도 좀부인하야 이거 와 진짜 소가 두번이야 맨손으로 어 쉬어졌어 너무 쉽다 왼손으로 하니까 야, 야, 야생을 야 왼손으로 한다는 거는 신세계다 야생으로 하지지 나중에 매, 너 영상 찍을까 이걸로? 집을 왼손으로 하는 마인크래프트 야, 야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막 찾아서 지금 영어를 하고 있나? 음. 영어를 하던데? 죽자, 죽자, 죽자. 아, 됐다. 근데 동물 좀키하고 들어가야겠다. 어, 동물 위에 맞네. 어우, 이거... 데 아야 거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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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확인만. 이거... 확인만, 확인만. 그렇지? 쟤명령어 쓰지 말고 진짜. 명령어 아스트. I k n o 이 변하긴 하네. 아주, 아주 천천히 변해.

내일? <laughs> 아, 오케이. 아 근데 그것도 생각을 해야 돼. 뭐 어떻게 찍을지. 나는 그 아, 계속 쓰면은 아, 뭐 계속... 멤버 딱몇 명만 딱 몇몇만 정해놔가지고. 아이 그러니까 진짜 멤버도 뽑아야 되기 뽑아야 되는데. 한마야. 아, 어? 어? 인데 손님. 네. 드디어 먹혔어요. 드디어 되네요. 오 야. 축하 진, 진짜 축하 이번엔 응 음, 진짜 들어왔어 나들어가야되나야 한번 들어와보세요 들어가서온나뭐 테스트니까 만 들어와대 그리고 되면. 끝나고 나서 얘기 좀 하자 이거 뭐 무슨 컨텐츠로 찍을지 아우 나진 컨텐츠 할래? 아니 모두 컨텐츠를 아이씨 내 발바닥 존나게 아파요 오우씨 씨. 골아픈데 이거 양만님하고 저하고 강만님은 일단 걱정을 해가지고 모드 아니 모드 같은 거 써가지고 시리즈 편제차나 할 거예요. 음, 근데 나는 서버 때문에. 아니 브리스는 이거 서버 때문에 이거 안될 거야. 난난 진짜 죽어도 못함. 아예 못할 어쩔 수 없지. 음. 꼭 하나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해. 시간이 되면 하자는 거지 그냥 브리스. 음. 인디턴에서. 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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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아니야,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? 안, 안, 그, 안 아니라. 미사령도 있다, 화이트리트 버드. 어, 네. 써졌어, 들어오세요. 미사정도 있나? 굳이 하라는 건 아니고 그냥. 써졌어, 들어오세요. 안 되면 따른 다른 사람 면 되니까. 아니야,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. 안안 돼요. 아니야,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. 화이트리트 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게 아니라, 그위미 마크 자체 버거예요 인디턴 네. 자체 마크 버거예요그위왜 나무가 아, 빠져요. 마르짜 마크 자체 버그라니까? 마크 자체 버그였어 인드톤님 이제 저 새끼가 뽀뽀게 해봐요 어? 인드톤이하류군을 잠시... 어...어...어...어... 네. 아, 아래프트놀랍 원래, 원래 새끼 떠야 되는 거를 이것 때문에 근데 안 게시를... 근데 뭐 때문에 안된 거야? 어, 몰라 나도 모르겠어 어, 근데 난... 어떻게... 근데 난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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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대박이네 그러니까 나뭇잎 두 번째 칸에 있는 거 봤잖아요 뭐야? 아, 그거요? 불편해요? 그가운데 있는 건 아니거든. 그러면 네, 인니톤님이그 네, 네. 인니토님이 저거 몇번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명령어로 슬러시, 슬러 <laughs> 띄우고 마인크래프트 상자 이름 친 다음에 띄우고 분명 입력하시면 돼요. 괜찮죠? 나도 그렇게 대충대충 대충 한 거예요. 알겠죠? 말로는 직접? 아니? 말로도 어려워. 직접 내가 명령을 보여. 명령하 내가 보여 드릴까요? 어떻게 해야 되는요 야야야 뭔가요막령하지 아, 그렇죠? 아, 말고